우리들은 이미 고향을 잃었습니다. 카오스 사태로 인해 지구는 괴멸. 그러나 미지를 다시 제로로 되돌리는 카오스 제로 프로젝트. 그 기술력을 바탕으로 이 아픔 최종 극의 영
이놈들은 내가 전
죽음을 선택할 권리를 앗아가는 게 그리도 당당하냔 말이다.
필드 전개! 본때를 그의 시간입니다.
내 공헌, 그 고독한 이걸로 끝이다.
워프 센스 기동!
부함장의 눈물겨운 희생이라니 감동이군요.
에고의 붕괴는 더 이상 카오스 개척을 막을 수 있는 위험 요소가 아닙니다. 망각이라는 신의 축복을 받은 인류야말로 결코 다치지도 죽지도 않고 어떠한 부작용도 없이 이 우주에서 유일하게 임무를 완수할 수 있는 존재인 것입니다. 만약 진실로 이 우주의 악의가 끝없는 것이라면 이젠 우리가 저들의 악몽이 되겠다.
생체 신호 확인. 라이프 코어 이상. 확인 요망.
의식이 돌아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함장, 정신이 들어?
의식 소실 확인.
함장!
함장님! 카오스 시투 목표는 푸른 항아리.
함장님, 왜 그러세요? 안색이 너무 안 좋으세요.
아, 그러게요. 얼굴이 하얗게 질려 계신데요?
잠시만요. 확인해봐야겠어요. 나이트메어, 여기는 미카.
연결되었습니다.
침투 전 스캔한 함장님 생체 기록 조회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잠시. 생체 기록 조회 완료. 별다른 특이사항은 보이지 않습니다.
음, 이상하네. 혹시 긴장하신 건 아니죠?
레이!
아, <laughs> 농담, 농담. 분위기 좀 풀어보려고.
여, 여러분! 전방에 몬스터입니다!
그다지 강한 몬스터는 아니에요. 함장님, 명령을. 전투, 돌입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받아라! 기다리고 있습니다. 쉽게 당하진 않습니다.
부르셨나요?
준비됐습니다. 하!
네! 제가 해볼게요. 부르셨나요? 헤이!
신중하게 기운이 나셨나요? 준비됐, 힘이 될 거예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실바람을 끌어모아! 준비됐습니다. 야!
네! 갑니다.
신중하게 기운이 나셨나요?
부르셨나요? 야!
아, 처리했네요.
오웬 씨, 이번에 활약 좋았어요.
아, 그랬나요? 아, 감사합니다. 이제 점점 카오스 환경에 익숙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후후, 그럴 때가 가장 위험한 법. 긴장은 놓지 말고.
어, 어, 네! 알겠습니다.
함장님, 괜찮으세요? 이번 작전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귀환하는 것이 어떨까요? 재정비하고 다시 오는 편이...
맞아요. 함장님 이런 모습 처음이에요. 귀환합시다.
그렇게까지 말씀하시니 작전 지속합니다.
가기로 했으면 기세를 끌어올리자고요.
주의 결과 미확인 개체로 확인됩니다.
뭔가를 먹고 있어요.
우리를 못 본 걸까요? 받아라! 기다리고 있습니다. 몰아쳐라! 준비됐습니다. 하! 그것들은 무엇이었을까요?
맘 같아서는 자세히 조사해보고 싶은데 말이죠.
미확 개체로 기록되었어. 복귀해서 자세히 정리해야겠어.
함장님?
의식 회복. 뉴런 신호 안정적.
함장, 괜찮아?
뇌파에서 시각 정보가 감지됩니다.
음, 당신은 퍼스트잖아. 기억하지 못하면 곤란한데.
카오스에 의한 망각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음, 퍼스트의 기억상실이라. 이 와중에 흥미롭다고 하면 안 되겠지?
확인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 전공법으로 가자. 자, 이름은? 그리고? 음, 걱정할 정도는 아닌가 보네.
단기 기억 상실로 기록해두겠습니다.
안 그래도 말해주려던 참이야. 이제 막 정신 차린 사람한테 말하려고 하니 미안한데 상황이 급박해서 어쩔 수 없으니 이해해줘. 마리아, 부탁해.
특이점 에이치 공공사이를 통해 진입한 카오스. 푸른 항아리에 대한 침투작전 실패. 요원 레이는 치명적인 신체 손상을 입고 강제 귀환. 현재 센터에서 치료 대기 중. 요원 오엔 미카. 정신이 붕괴된 상태로 긴급 귀환. 현재 회복 중. 함장은 긴급 귀환 후 의식 불명 및 라이프 코어 이상 소견. 그 후 의식 회복하였으나 단기 기억상실 증세를 보임. 부함장 레노아 실종.
미확 개체로 기록해두었어. 복귀해서 자세히 정리해야겠어.
시작하겠습니다.
함장, 무슨 일이야? 귀신이라도 본 것 같은 표정인데? 무례하네. 그게 다 잠을 안 자서 그런 거야. 내가 몇 번이고 권장 수면 시간을 지켜달라고 말했을 텐데, 함장. 그렇게 애쓰지 않아도 돼. 우리 모두가 함장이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어. 가끔은 자신을 돌볼 필요도 있다고. 이건 부탁이야. 그럼 지금이라도 눈 좀 잠깐 붙여. 경계는 돌아가면서 서고 있을 테니. 그리고 이건 부탁이 아니야.
네, 함장님.
네, 알겠습니다. 전방, 적 출현!
아, 또 미확인 개체라고요? 작전 지역에 대한 정보가 이렇게까지 안 맞을 수가 있어요?
음, 확실히 느낌이 안 좋은데요?
어, 어떡하죠?
피할 수 없어. 함장, 명령을! 확인. 전투 돌입!
야!
네! 모든 걸 삼키는 어둠! 부르셨나요?
준비됐... 기운이 나셨나요?
네, 맡겨주세요.
여긴 어디?
기다리고 있습니다. 조금 아플 겁니다. 안전하실 겁니다.
부르셨나요? 갑니다.
준비됐으면 받아라!
네, 헤이! 도망쳐도 바뀌는 건 없어요.
대기 전술 기동.
만개해라.
준비됐어. 모든 것을 걸고. 대기 중.
야!
준비됐어.
하!
전방에 또다시 생체 반응. 숫자가 적지 않아.
저, 저기에요! 으아! 내려옵니다!
잠깐. 무언가.
조심해! 함정! 함정! 피가! 도망치는 건 불가능해 보여요. 전투 돌입합니다.
아, 괜찮을까요?
내 옆에 붙어요, 오웬 씨.
대기 전술 기동.
만개해라. 부르셨나요? 야!
준비됐어. 모든 것을 걸고. 대기 중.
덤벼.
기다리고 있습니다. 조금 아플 겁니다. 준비됐습니다. 실바람을 끌어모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실바람을 끌어모아!
네! 옵니다. 모두 피하.
없어.
요원 오웬, 미카, 긴급 귀환 프로토콜 가동! 나이트메어, 함장 역시 긴급 귀환 프로토콜 대상이다!
함장님의 신호가 수신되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아까 충격으로 함장님의 라이프 코어가...
함장! 아, 안 돼. 신호가 약속 했으면서! 나이트메어 긴급 귀환 프로토콜 가동!
생체 정보 동기화 완료.
미안해, 함장.
긴급 귀환 프로토콜 완료.
음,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함장 몸 상태로 작전을 수행할 수 있을까? 레노아가 급하게 장착한 라이프 코어도 겨우 안정화해 놓은 상태야. 또다시 문제가 생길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어. 그리고 요원들도 마찬가지야. 레이는 강제귀환 당한 뒤로 딥 트라우마 상태. 당분간 출전이 불가능하겠지. 미카와 오웬도 긴급귀환 후유증 때문에 회복이 필요해. 함장도 답을 알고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아, 레노아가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나도 레노아를 구하고 싶지만 가능성이 너무 희박해.
그래도 생체 신호가 끊어지지 않았잖아요.
트리사!
레노아는 아직 살아있어요. 구하러 가야 해요. 제가, 제가 갈게요. 대, 대신 제 부르는 일레이님이 잠시...
이야기 들었어요. 레노아님이 저희를...
아직 싸울 수 있습니다, 함장님!
두 분! 지금 작전에 투입될 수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아, 말린다고 될 게 아닌 것 같네. 그렇다면... 따끔하지? 임시방편이야. 아직 상용화된 회복 앰플이 아니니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고 효과 시간 내에 레노아를 찾지 못하면 생체 신호가 불안정해져서 강제 귀환당할 수도 있어. 그래도 갈 거지?
아니다. 내가 의미 없는 걸 물어봤네. 자, 여기. 레노아를 위한 회복 앰플이야.
너무 위험합니다! 일레인님이라도 말리셔야.
모두의 눈빛을 봐, 마리아. 이미 우리 손을 떠난 것 같아 보이는데?
알, 그럼 무운을 빕니다. 아, 아니야, 함장.
레노아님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맞아요. 레노아님을 구하는 일이니까요.
함장님의 지난 작전 정보를 분석합니다. 갱신된 특이점 좌표가 있습니다. 긴급 귀환하셨던 지점과 멀지 않은 곳입니다. 다만 카오스 오염도가 높아 주변 생체 신호를 스캔할 수 없어 안전이 보장되지 않습니다.
진짜 괜찮겠어? 나 이제 슬슬 걱정되기 시작하거든. 함장까지 잘못되면.
확인. 특이점 좌표 에이치 이 공공사육 설정. 침투함 하강합니다.
일레인님, 혹시...
걱정하지 마. 트리사의 불은 내가 전부 가져왔어. <laughs> 오늘 커피 머신에서 물만 나왔거든.
다행이네요.
특이점 확보. 요원 귀환 좌표 설정. 라이프 코어 확인. 침투 승인합니다.
전송 시퀀스 개방. 퍼스트.
행운을 빌어줘. 별일 없겠지?
오웬, 정상 진입 완료입니다.
미카, 정상 진입 완료했어요.
트리사, 정상 진입 완료. 어, 오염도가 낮아진 것 같은데.
침투 개시 직후 해당 지역의 오염도가 낮아진 것을 확인. 주변 생체 신호 스캔 결과 위험 요소가 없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정말로 일레인님이 내 불행을 가져갔나 봐.
역시 일레인님.
함장님, 우선 지난 작전의 마지막 좌표로 가실 계획이죠? 그럼 디바이스의 목표 지점까지의 중간 좌표 업데이트할게요. 어, 괜찮으시죠? 이건 매번 해도 적응이 안 되네요.
카오스에서 길을 찾는 방법이 퍼스트의 뇌와 연결되는 거라 어쩔 수 없지. 함장, 내가 후방을 맡을게. 아, 응.
네, 그럼 이동합니다.
잘못된 내 부르는 날 함장.
준비됐습니다. 쉽게 당하진 않습니다.
자,
몰아쳐라!
잘못되지 않게 가장 고통스럽게.
친근하게. 기운이 나셨나요? 도움이 됐나요?
예. 함장, 잘못된 어둠의 힘으로.
기다리고 있... 하!
준비됐어요! 이야!
준비됐습니다. 야!
기다리고 있습니다. 받아라!
함장, 이게 도움이 잘못되진 않겠지? 내 부르는 날 함장, 샷. 잘못, 히야. 함장,
핫! 기운이 나셨나요? 힘이 될 거예요.
준비됐습니다. 하!
잘못, 가장 고통스럽게. 함장, 샷. 잘못, 어둠의 힘으로.
기다리고 있... 야!
신중하게. 준비됐어요. 신중하게 도움이 됐나요? 준비됐어요. 신중하게.
함장, 잘못되진 함장, 히야. 잘못, 내 부르는 날 함장, 핫. 잘못된, 샷. 함장, 히야.
준비됐... 실바람을 끌어모아!
준비됐. 기운이 나셨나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받아라! 준비됐습니다. 몰아쳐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안전하실 겁니다.
신중하게. 기운이 나셨나요?
잘못되지, 내 부르는 샷. 함장, 히야.
카오스 오염도가 급격히 상승하고 있네요.
모두 조심해야겠어요.
이상하네. 이 정도 오염도인데. 함장!
함장님, 괜찮으세요?
지난 작전에서도 계속 현기증을 느끼셨잖아요.
오염도 때문일까요?
오염도와는 상관없을 거야.
어쩌면 지난번에 마주쳤던 아쉽게도 기록이 소실되어서
아, 전방 카오스 시야 확보 어려 나이트메어 생체 신호 스캐너.
확인. 전방구역의 오염도가 높아 생체 신호를 스캔할 수 없.
이런.
함장 명령을. 잘못된 이게 토 함장.
준비됐습니다. 하!
준비됐어요!
잘못된 가장 고통스럽게. 함장 샷.
신중하게 기운이 나셨나요?
기다리고 있음 쉽게 당하진 않습니다.
내 부르는 날 잘못 히야. 함 샷. 없어. 잘못 히야.
좀 힘이 될 거예요.